임금도 피할 수 없었던 그날 밤 주막의 이야기. 옛날 어느 나라에 강직하고 청렴하기로 이름난 임금이 있었습니다. 그는 왕위에 오른 지 10년 동안 나라의 기강을 바로잡고 무너졌던 법도를 다시 세우며 백성의 삶을 안정시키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부정부패를 엄벌했고 신하의 사사로운 이익을 단호히 끊어냈습니다. 그 결과 조정은 한동안 조용했고 나라는 겉보기엔 평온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두고 성군이라 불렀고 그 칭호는 점점 당연한 것이 되었습니다. 신하들은 조심스러우면서도 존경심 어린 눈빛으로 임금을 대했고 백성들 역시 감히 그의 치세를 입에 올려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비난할 이유조차 찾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세금은 이전 왕들보다 줄었고 전쟁도 없었으며 흉년도 비교적 무난히 넘겼기 때문입니다. 임금 스스로도 자신의 정치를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야말로 흠잡을 데 없는 군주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은밀한 버릇 하나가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그는 홀로 허름한 옷으로 갈아입고 변복한 채 궁궐을 빠져나왔습니다. 호위도 수행도 없이 혼자서 말입니다. 높은 담장 안에서 들리는 보고와 문서만으로는 세상을 온전히 알 수 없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는 백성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조정에서 들리는 칭송이 과연 진실인지 확인하고 싶어 했습니다. 스스로는 이를 민심을 살피기 위한 일이라 여겼지만 마음 한켠에는 자신에 대한 확신을 다시 확인하고 싶은 욕망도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밤, 달빛마저 흐릿한 날이었습니다. 임금은 평소처럼 변복을 하고 좁은 골목길을 걸었습니다. 찬바람이 살을 에는 듯 불어왔고 발밑에 눈은 얼어붙어 바삭한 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옷깃을 여미며 잠시 걸음을 멈추었다가 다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거리는 어두웠고 사람들의 그림자도 드물었습니다. 그러다 골목 끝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 나오는 작은 주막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문틈 사이로 술 냄새와 함께 왁자지껄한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임금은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주막 안은 바깥과 달리 훈훈한 온기로 가득했고 몇몇 백성들이 둥그렇게 모여 앉아 탁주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임금은 눈에 띄지 않도록 구석 자리에 앉아 술 한 사발을 시켰습니다. 백성들은 이미 취기가 오른 듯 임금이나 조정의 법도를 의식하지 않고 세상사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농사 이야기, 자식 이야기, 장터 물가 이야기까지 그들의 말은 거침없고 솔직했습니다. 임금은 그 이야기를 들으며 은근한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편안히 술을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다 나라가 안정되었기 때문이겠지? 내 정치가 크게 틀리지는 않았구나. 그때였습니다. 구석에 앉아 조용히 술을 마시던 한 노인이 술잔을 탁 내려놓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이보게들, 요즘 세상에 제일 배부른 사람이 누군지 아나? 주막 안의 시선이 일제히 노인에게로 향했습니다.
젊은 사내 하나가 웃으며 물었습니다. 배부르다니요? 요즘 쌀값도 비싼데 누가 그렇게 배가 부르답니까? 노인은 빙긋 웃으며 술잔을 한 번 더 기울였습니다. 밥 안 먹어도 배가 부른 사람 말이야. 사람들 사이에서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누군가는 큰 상단을 거느린 부잣집 주인일 것이라 했고 또 다른 이는 벼슬 높은 권력자를 떠올렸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천천히 저으며 잠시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내 낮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임금이지? 주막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굳어버렸습니다. 노인은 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백성들 피와 땀으로 차린 밥상만 받으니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를 수밖에 없지 않겠나. 남들 배골는 줄도 모르고 말이야. 웃음소리는 완전히 사라지고 숨소리마저 들릴 듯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임금은 그 자리에서 몸이 굳어버린 듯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노인의 시선은 그를 향하고 있지 않았지만 그 말 한마디 한마디는 마치 날선 칼날처럼 그의 가슴을 베고 지나갔습니다. 얼굴이 달아올랐다가 이내 식어갔고 분노와 당혹, 부끄러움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이자가 감히. 임금은 속으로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러나 곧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여기서 분노를 드러내는 것은 오히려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애써 목소리를 가다듬고 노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노인장, 그 임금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요? 노인은 임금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조롱도 증오도 없었습니다. 대신 깊은 피로와 체념, 그리고 묘한 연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노인은 길게 한숨을 내쉰 뒤 천천히 말했습니다.
나쁜 줄도 모르는 게 제일 나쁘지요. 백성의 삶은 아랑곳하지 않고 굶주린 이의 외침은 듣지 않은 채 오직 자기만 잘하고 있다고 믿으니까.
자기 배만 부른 줄 알고 남의 배가 비어있는 건 보질 않는 무지함, 그게 바로 가장 큰 죄악 아니겠소. 그 순간 임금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노인의 말은 변명할 틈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백성의 고통을 외면한 것이 아니라 애초에 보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고서 속 숫자와 문장으로는 굶주림의 무게를 알 수 없었고 신하들의 완곡한 표현 속에서는 절박한 신음이 지워지고 있었습니다. 임금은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무도 그를 붙잡지 않았고 아무도 그의 뒷모습을 눈여겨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렇게 주막을 나와 차가운 밤 공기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 궁으로 돌아온 임금은 새벽이 될 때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10년간의 치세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화려한 연회와 성대한 의식은 떠올랐지만 굶주린 백성의 손을 직접 잡았던 기억은 좀처럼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이튿날 아침 임금은 조정의 명을 내렸습니다. 세금을 당장 줄이도록 하고 백성의 억울한 사연을 직접 듣는 제도를 강화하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변복으로 민심을 엿보는데 만족하지 않고 스스로 백성 가까이 다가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사람들은 이후 그의 정치를 두고 다시 성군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임금 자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를 바꾼 것은 신하들의 칭찬도 역사에 남을 업적도 아닌 이름 모를 주막 노인의 서슬퍼런 한마디였다는 것을. 그날 밤 불어온 서늘한 바람은 그의 차가웠던 마음을 흔들어 깨운 진정한 성찰의 바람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권력을 손에 쥔 한 사내가 단 한 번의 욕심으로 모든 것을 잃게 되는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조용히 쌓은 덕 하나가 욕심 한 번에 무너진 날. 다음 화 고전야화 두 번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아시죠?